자, 일단 퍼클 나왔습니다. 지금 그래서 방금 그 로아헌터스의 청룡진님의 방송이 끝났고, 그래서 이제 클리어한 모든 영상들이랑 이런 거 보여주셨는데, 사실 약간 좀 예민하고 민감한 시기들이 이제 막 지금 고조되고 있던 상황이었어요. 퍼클이 나오기 직전까지는. 물론 응원하는 분위기 있었지만 과도한 어떤 그런 뭐 비난 비방을 포함한 다양한 반응들이 막 혼재되어 있었는데, 지금 어쨌든 퍼스트 클리어가 나온 그 시점부터는 그 해당 공대에 대한 다양한 리스펙들과 그다음에 이런 또 축제와 같은 분위기들이 연출이 돼가지고 어, 좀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이제 저도 여러 이드 레이스 문화가 있는 게임들을 주변에서 보면 어, 이런 레이스 문화가 긍정적인 방향으로 자리를 잡기까지 굉장히 많은 노력들이 필요하거든요. 유저들의 그 노력들이. 그래서 처음에는 그런 뭐 공대를 응원하는 방식과 그런 팬덤 간의 충돌 막 이런 것들이 사실은 로아뿐만이 아니라 이제 역사가 긴 알피지 게임에도 굉장히 다양하게 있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지금 혼돈이에요. 혼돈이었는데 어쨌든 퍼스트 클리어가 나오고 나서부터는 이제 다른 공대의 try 분위기도 굉장히 많이 지금 풀어진 상황이고, 네. 여러 가지 것들이 이제 지금 또 긍정적인 방향으로 지금 이제 만개하고 있는 이제 이런 상황이라 참 다행입니다. 물론 아직 이제 탑텐 결정이 다 된 건 아니기 때문에 여전히 그런 뭐 이제 민감하고 예민한 그런 반응들이 있을 수밖에 없지만, 그냥 제가 바라는 거는 이런 레이스 문화를 있을 때마다 굉장히 또 즐겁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환경과 문화와 어, 이런 것들이 잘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시청 문화도 그렇고 이런 방송을 하시는 분들이 어, 다양한 목적에 따라서 방송을 하실 텐데, 그냥 모두가 다 즐길 수 있는 그런 분위기로 가려면 이제 다른 어떤 이런 대표적인 게임들도 정말 수년간의 그런 문화와 노력들이 사실은 이제 축적이 돼가지고 현재 이제 좀 그런 것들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제 생각은 시청 문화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해당 게임을 이제 진하게 즐기지 않아도 사실은 이런 실력적인 부분들이 이제 오가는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 우리 뭐 그 기존에 있었던 정말 그 대세 게임들의 그 프로씬들에서 이제 이루어지는 그런 경기에도 아직까지 막 우리 막 욕하고 그러잖아. 막 어? 축구 구, 국가대표 막 뛰는 막 그 뭐 패스를 왜 그따구로 하는 막 지금도 그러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도 뭐 당연히 우리가 사람이니까 있을 수밖에 없지만, 기본적으로는 어쨌든 이런 문화들이 계속해서 깔고 가려면, 이런 반응들을 우리가 주기적으로 보려면 그런 것들이 좀 긍정적으로 쌓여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거는 시청하시는 분이나 방송을 하시는 분들이나 다양하게 이 레이스에 참여하는 일반인 분들이 다 같이 만들어가야 되는 문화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개인적으로 저도 이 레이스들을 중계하고 또 이렇게 하면서 지금도 굉장히 또 많은 분들이 또 이제 같이 또 이 밤을 즐겨주시고 계신데, 그냥 그랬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저는 실제로 이제 예전에 그 이런 행사들을 기획도 해보고 또 이제 공식적으로 게임사랑 좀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같이 진행했던 그런 경험들이 좀 있었거든요. 기존에 와우를 할 때나 이제 그럴 때도. 근데 거기까지 가는데 되게 오래 걸리더라고요. 조심하, 조심스럽고 그 민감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어 되기 위해서는 모두의 노력이 필요하더라고. 개발진과 게임사의 어떤 그런 도전과 그 다음에 성숙한 시청 문화라고 할게요. 뭐 굳이 건전까지는 안 해도 돼. 뭐 표현이나 이런 부분들은 뭐 사실 이제 무슨 뭐 공영방송도 아니고. 어. 근데 이제 성숙한 어떤 그런 시청 문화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이제 방송하시는 분들도 사실 방송하는 것 자체가 리스크가 큰 공대도 있어. 성적만 따지고 보면. 어. 근데 아, 본인들의 퍼포먼스를 다 드러내면서도 방송을 할 만한 그런 메리트와 그런 무대와 그런 환경들이 잘 조성되기를 저는 바라는 편입니다. 물론 이후에 또 게임 분위기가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따라서 그 다음 퍼스트 킬 레이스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꼭 뭐 무조건 뭐 선비처럼 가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야. 어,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뭐 재밌게 즐길 건 즐기되 너무 과하게 이제 주된 목적보다 이렇게 배보다 배꼽이 커지는 일만 좀 만들지 않도록, 그러니까 그렇게 돼야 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이게 다른 게임에서도 이런 문화들이 처음에 태동하기 시작했을 때 다양한 사건들이 있었어요. 그냥 그런 더블유더블유인 줄 알았더니 유에프씨였던 경우도 굉장히 많았고, 굉장히 유명인이 됐는데 그 유명세를 이용해서 헛짓거리 하다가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쌓아왔던 공대와 그 명맥들을 다 한순간에 이제 어, 물거품으로 만들어버린 사건들도 굉장히 많거든. 음. 그러니까 로아에서 그렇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와우에서도 그런 일들이 있었고 이제 다양한 부분들이 일어나게 돼 있어. 어. 근데 이제 그 상황에서 어쨌든 이 모든 것들을 만들어가는 이 과정들이 좀 좋은 방향으로 연결됐으면 좋겠다. 왜냐면 이거 보는 거 재밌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점점 이런 거를 이제 드러내고 하는 어떤 그런 방송들 많아지잖아. 개꿀잼이에요. 제가 카멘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제가 first try를 할 스펙도 실력도 안 된 게 일 순위고, 두 번째는 그냥 이런 걸 보는 걸 되게 즐거워한단 말이야. 어. 너무 재밌어요. 잘하는 분들끼리 서로 이제 의기투합해가지고 막 피드백하면서 보는 거 너무 재밌잖아. 어. 또 가끔 재밌는 장면도 많이 나오고. 근데 그렇게 볼 수 있는 공대들이 많아진다는 거 되게 어, 즐거운 일이죠. 음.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것들이 잘 흘러나오고 또 그 등장할 수 있도록 또 응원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이번 공격대가 너무 의미가 큰 것 같아요. 예. 또 대부분 또 일반인 분들이시고 또 에스더도 없이 그냥 말 그대로 정말 실력으로 어 이제 본인들 팀에 맞춘 그런 최적화를 통해서 증명해낸 거잖아. 물론 이제 디펜딩 챔, 챔피언이었던 우리 로사단 분들께는 또 이제 너무 아쉽고 아깝고 그런 결과가 될 수 있겠지만, 뭐 다방면으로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서로에게 좋은 또 자극이 될 수도 있고 이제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되게 어 좋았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게 킬 영상을 보는데도 거의 뭐 기계더라고요, 기계. 저는 처음에 디스코드가 꺼져 있는 줄 알았는데 일정 구간까지는 말 한마디 없이 여덟 명이서 무슨 로봇처럼 패더라고. 근데 이제 솔직히 말하면은 청룡진님이 설명해 주시는데 그냥 그런 거 있죠. 그냥 마이클 조던이 야 그냥 드리블만 잘하면은 농구 잘할 수 있어. 거의 뭐 거의 뭐 이 수준으로 설명을 하시더라고. 아, 이거 기믹은 간단합니다. 안 간단해요. 안 간단하다고. 그게 어떻게 간단해. 돌아버리겠네. 그냥 보, 보, 보기만 해도. 이거 어떻게 보냐고 이거를. 뭐 어쨌든 예, 그만큼 격차가 있다. 실력적인 격차가 이런 것들을 또 어, 영상을 통해서 한 번 더 볼 수 있었고, 이게 거의 끝자락까지 다다른 공대는 어 뭐 하루 이틀 안에 또 이제 순위가 채워질 수 있겠지만 그 마지막 phase에 발악하는 거 보니까 그 전까지 가는 그 이 다시 삼이라고 하는 그 관문이 어마어마하게 시간이 걸릴 것 같네요. 지금 보니까. 예. 거, 거기다 지금 이제 아크 그리드나 이런 것도 적용이 안 되니까 지금 많은 공대들이 고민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좀 빠듯한 어떤 레이드가 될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의외로 있잖아요. 일정을 오래 길게 끝까지 뺄 수 있는 공대한테 제 생각에는 한두 자리 정도 top ten 자리가 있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 시간이 굉장히 많이 필요해 보여서 어쨌든 뭐 그런 뭐 얘기까지 좀 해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 로아 헌터스 끼년동님, 문설님, 발구미님, 생각해볼게님, 윤노랑님, 청룡진님, 힘꽁님, 또 우리 카드레즈님, 이분들께 다시 한번 정말 진심 어린 축하의 말씀과 어, 또 리스펙의 그 마음들을 전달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저는 본격적인 우리의 로생을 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유바. 네.